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네, 안녕하세요. 차파구리입니다. 오늘은 C클래스입니다. C클래스 신형. 하, 출시일 궁금하실 거고, 음, 단도직입적으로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가격 궁금하실 거고, 그리고 옵션 이런 것들 궁금하실 거예요. 음, 일단 나온 정보를 취합을 해서 제가 조금의 예상을 얹어서, 예, 팩트도 말씀드리고, 예, 내피셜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제가 지엘비 때도 정확하게 맞췄잖아요. 예, 벤츠는 딱 눈에 보여요. E클래스 지엘비, 아, E클래스 지엘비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E클래스 지엘씨 같이 가고 가격대가 비슷하게. 그럼 C클래스는 예, 지엘비랑 같이 가겠죠. 예, E클래스 지엘씨, C클래스 지엘비 이렇게 이제 동일 선상에서 보시면 돼요. 예상도 제가 해드리고, 요 일단 출시일이 음, 내년으로 미뤄졌다고 합니다. 올해 한 십일월쯤 출시할 계획이었는데 요즘 기존 것들도 반도체 문제 때문에 지금 옵션도 날리고 그리고 뭐 수급도 잘 안 되기 때문에 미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 출시, 예, 내년 일월 이후 출시고 대기는 받고 있습니다. 이미 뭐 많은 딜러사는 오백 명 이상 대기가 들어갔고, 그래서 전국적으로 천 명 이상 대기가 들어간 상황입니다. 뭐 내년 일월까지 하면 지금 팔월이니까 음, 한 삼천 명은 그냥 넘어버리지 않을까. 지엘비보다는 많아지겠죠. 아무래도 대기가 C클래스가 좀 더, 예, 이제 인기가 많은 모델이니까. 예, 그래서 아마 빨리 봄 전에 받고 <laughs> 싶으신 분들은 지금 빨리 계약을 거셔야 될 것 같아요. 아시죠? 선계약 후고민. 아직 가격도 결정 안 났는데 가격 오픈되고 취소해버리면 되죠. 마음에 안 들면. 근데 뭐 신차는 어차피 벤츠는 할인이 없어요. 예, 할인이 없고 뭐 딜러 서비스 정도로 추가로 조금 해줄 수 있는 그것밖에 안 될 겁니다. 공식 할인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신차는 원래, 음, 할인 없이 또, 예, 타는 맛에 또 벤츠 아닙니까? 이거 안에 보세요. 이거 이거는 사야죠, 사야죠. 안에만 보고 외관 안 보고 그냥 요것만 보고 사도 되는 겁니다. 이거는 크, 기가 막히네요. 자, 일단 음, 내부가 뭐 멋지네. 이건 뭐 어떻게 깔 수가 없네. 내부는. 아, 이거는 뭐 깔 수가 없다. 크, 저 잠자리 핸들 요 E클래스 거 그대로 갖다 붙였네. 아, 이건 어떻게 까지? 음, 깔 수가 없는데 이거는. <laughs> 깔 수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까야지? 크, 요, 음, S클래스와 예, E클래스를 조금 조합해 놓은 것 같아요. 예, 디스플레이를 일체형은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 뭐부터 갈까요? 예, 제일 궁금하신 거, 예, 디자인, 디자인 많이 공개되지 않았나요? 근데 트림이 이상하게 벤츠코리아는 주문을 해 항상. <laughs> 다 사연이 있겠죠. 전문가분들이 하니까. 씨이백은 또 아방가르드 사륜으로 들어오고, 이거는 공개가 된 거죠. 씨삼백은 에이엠지 라인 이륜으로 들어오고. 아, 이상해요. 가격은 제 예상 가격은 마지막에 공개를 하겠습니다. 정확히 맞출걸요, 이번에도 지엘비처럼. 그래서 에이엠지 라인부터 볼까요? 씨삼백 에이엠지 라인은 씨삼백 엔진이 들어가면 이천 씨씨에 이백오십 마력짜리, 예, 이천 씨씨 이백오십 마력짜리 요렇게.
뭐 지금 E클래스랑 뭐 똑같네요. E클래스하고 뭐 똑같네, 똑같네. 앞쪽 부분은 차이가 없네. 예, E클래스를 닮았네. 다 S클래스 닮았다고 했는데 요게 예, 범퍼 라인도 에이엠지 라인 범퍼 들어가고, 그릴도 이제 별 그릴 들어가고, 휠도 요거 에이엠지 휠이 기본적으로 들어가겠죠, 당연히. 그리고 후면으로 한번 볼까요? 후면으로 넘어가면 음, 예, 똑같네. 요거는 S클래스, 하, E클래스, 범퍼, 디퓨저. 예, 그냥 쌍둥이네요. 쌍둥이, 쌍둥이. 그리고 휠이, 휠이 좀 여기에 휠이 이게 음, 별 휠, 아, 별 휠이야. 마차 휠이 들어가면 좀 예뻐. 저는 개인적으로 별 휠보다 마차 휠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휠도 아마 선택이 가능할 텐데, 네, 이렇게 아래쪽에 이제 에이엠지 휠 선택이 되겠죠. 음, 마차 휠 또는 별 휠 한 가지 위주로 들어오고, 예, 가끔씩 요 별 휠이 들어오면 마차 휠은 가끔씩 들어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번갈아서 들어옵니다. 그래도 한쪽으로 몰려서 들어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한쪽으로 몰려서. 예, 마차 휠이 저는 개인적으로 더 예쁜 것 같아요. 마차 휠. 음, 에이엠지 라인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예쁘네요. 예쁘네요. 예, 무난하고. 예, 에이엠지가 들어가야지 조금 이제 되는데, 이게 문제는 기본 트림이 씨이백인데 에이엠지 라인이 적용이 안 되고 아방가르드로 들어옵니다. 항상 이 아방가르드 모델이 E클래스 때도 그랬고 조금 이제, 예, 호불호가 있어요. 욕먹을 준비 좀 해야 돼요. 예. <laughs> 그릴도, 예, 밋밋해졌고 범퍼 라인도 휠도 다 밋밋해졌습니다. 아방가르드. 예. 에이엠지를 인디오도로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예, 아무리 그래도 사륜이라고 해도 뒤에 아, 뭐 범퍼, 예, 디퓨저는 뭐 봐줄 만한데 범퍼 라인이 야, 밋밋한데 이거 요거 조금 아쉽네요. 예, 아방가르드는 좀 아쉬워요. 그냥, 예, 요거 이거 보고 타는 거죠. 안에 아방가르드 고르신 분들은 사륜에 이거 보고 타는 거죠. 사륜에 이거 보고 타는 거고. 예. 근데 아방가르드도 휠 선택은 됩니다. 기본적으로 뭐 한 가지로만 들어오겠지만, 예, 위쪽에 요 휠 선택이 되고, 근데 한 가지로 들어오고 위에는, 예, 무료로 바꿀 수 있는 거는 이제 가끔씩, 예, 가끔씩 한두 대씩 들어오고, 에이엠지 라인 선택하시면 아래쪽에 마차 휠이나 별 휠로 바꿀 수 있겠네요. 돈을 추가하셔서 휠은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너무, 너무 그런데, 아, 그래도 뭐 실내만 보고 타셔도, 예, C클래스 너무 잘 나왔습니다. 으아! 이것만 보고 타도 되겠다. 음, 씨이백 아방가르드 하고, 예. 바깥은 이제 시동 차 탈 때, 예, 외관 이제 둘러보지 말고 그냥 문 열고 바로 그냥 들어가 버려서 안에만 보는 거야. 예. 어, 주차하고 나서도, 예, 그냥 뒤돌아보고 리모컨을 눌러. 예. 외관은 보지 말고 그냥 안에만 생각해. 안에만. 예, 실내에 몰빵했습니다. 실내에 몰빵했습니다. 실내에 몰빵했고, 음, 색상 선택 같은 경우가 기존 컬러들이 많이, 예, 중복이 되죠. 블랙, 뭐 옵시디언 블랙, 뭐 Polar White, Mojave Silver, Graphite, Cavansite 다 기존에 쓰던 색상들 선택이 가능합니다. 음, 그리고 아, 마우스 좀 누가 지원해주면 안 돼요? <laughs> 협찬 좀 마우스가. 아, 제가 돈 주고 살게요. 죄송합니다. 오늘만 봐주세요. Selenite Gray, 아, 레드까지 이렇게 컬러 선택이 다양하게 되어 있네요. 유료 컬러네요. 요 Selenite Gray Magno, 음, White Bright, 이거 거의 안 들어올 것 같아요. 거의 인디오도 개념으로 이런 컬러들은 가끔씩 한두 대 들어오는 거 잡으시거나 또는 예, 인디오도로 육 개월 이상 기다리셔야 됩니다. 시트도 이렇게 음, 기본 아방가르드는 블랙, 브라운, 베이지, 에이엠지 라인 선택 시 씨이백도 이렇게 스포츠 시트, 에이엠지 라인 시트가 선택이 가능하다. 예, 블랙, 브라운, 예, 그레이까지 되네요. 그리고 뭐 에이엠지 라인을 하시면 에이엠지 라인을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음, 블랙, 브라운, 그레이가 되고 그리고 레드가 되네요. 예, 씨삼백 같은 경우는 레드 시트를 추가로 선택할 수 있는데 이게 유료네요. 이것도 아마 한두 대 들어오는 거 잡으시거나 추가로 인디오도로 주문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마우스를 한 방에 예, 성공했네요. 이렇게 해서 음, 지금 출시일은 내년으로 넘어갔고 일월 이후로, 그리고 대기는 지금 현재도 천 명이 넘어가고 천오백 명 가까이 되는데 뭐 일월까지 하면 삼천 명이 넘어가겠죠. 지금 뭐 이제 막 공개되기 시작했으니까 뭐 가격 공개되고 세부 옵션 공개되면 더 많이 늘어날 거고, 어차피 이거는 초창기 물량이기 때문에 공식 할인이 없을 거고 할인 보고 사는 게 아니라 신형빨로 타는 거니까 신형차 요 안에 봐요. 이거는 무조건 사야지, 사야지. 하, 이옥곱을 원하시는 분들은 삼 시리즈 미안해. <laughs> 삼사공 아이 빼고는 다 나가 있어. 그리고 에이포, 에스포 말고는 다 나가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 예, 괜히 쓰-, 싸우려고 하지 마. 경쟁이 안 돼요. 경쟁이 안 돼요. 이거는 실내에서 한 두세 대 차이가 나, 실내에서. 그리고 가격, 예, 제가 또 GLB 가격을 기가 막히게 맞췄었죠. 말씀드렸죠. 제가 시-, 영상 시작할 때 요 E 클래스는 지엘씨를 따라가고 C 클래스는 GLB 가격을 따라갈 겁니다. 근데 여기 이제 지엘비에는 둘둘공이었는데 이건 downsizing이 돼서 이백으로 들어와서 사륜 들어가고 요렇게 하면 그래도 음, 씨이백 사륜은 포매틱은 아방가르드는 오천팔백 내외가 될 겁니다. 예, 제 감이 있죠. 그리고 씨삼백 이백오십 마력짜리 A, 에이엠지 라인은 음, 육천삼백 내외가 될 겁니다. 예, 왠 줄 알아요? 이삼백 깡통 가격이 육천삼백이거든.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어쨌든 예, 제 이제 경험상 노하우상 벤츠는 요 정도 가격 갭을 유지하면서 트림별로 어느 정도 선을 유지하죠. 예, 가격 정책은 벤츠가 잘 유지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 오더한 요 트림이 아직 뭐 출시 전에 바뀔 수도 있죠. 현재까지 공개된 기준으로는 씨이백의 사륜을 놓고 씨삼백의 사륜 없이 에이엠지 라인만 넣었다는 거. 야, 여기에 뭐 얼마나 뭐 개별적으로 인디오도로 파츠들이나 옵션들을 추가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물량이 현재 기준으로도 기존 차량들도 많이 안 들어오고 있어서 신형 물량이 얼마나 좀 여유 있게 들어올지 모르겠어요. 빨리빨리 계약을 넣으셔야지. 현재도 천 명이 넘기 때문에 요거 까딱하다가는 봄에도 못 받고 여름, 예, 여름 계약할 수 있을까요? 계속해서 대기자가 늘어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음, 카톡이나 댓글로 남겨주시고 가까운 전시장 알아보시거나 알, 아시는 딜러한테 문의하시거나 모르시는 분들만 예, 카톡이나 댓글로 문의주시면 예, 어떻게 계약을 진행할 수 있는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파구리였습니다. 전국민 카푸어 만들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C클래스, 예, 내피셜 오피셜 정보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